아무것도 없어. 기적이야 이건. 내 눈에 보이는 게 없어.
저기, 저기 왼쪽에 무서운 거 보입니다. 완전 무서워.
이거? 이거보단 얘가 더 무섭지 않아?
어! 완전 무서워!
이게 더 무섭지.
어! 저기요?
네.
제가 엄청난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
뭔데요?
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이거든?
아, 오늘 아침 할 얘기가 참 많죠.
<laughs> 내가 그 생방송을 열한 시간인가 열두 시간을 했는데
예. 어 아침 예. 아, 열한 시간, 열한 시간. 네.
똑같은 게임에 똑같은 맵만 열 시간을 했어요.
예, 알아요. 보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보고 있었지.
보고 있어.
사기치지 마라 자고 있었잖아.
<laughs> 아, 별로 안 잤어. 네 시간밖에 안 잤어.
아, 정말 대단한 맵이었는데 내가 그걸 이제 결국에는 그 맵을 클리어를 하고 그 이후에 있었던 일, 그 이제 오늘 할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었거든.
예.
나 그때 살짝 정신이 나가 있었나봐. 정신이 붕 떠 있는 상태였나봐. 그때 당시를 재현해보면, 아, 오늘 컨텐츠 뭐 할 만한 거 있나? 재밌는 거 있나? 아, 아, 좋은 거 있다, 좋은 거. 아, 이거 해야겠다. 횃불 마크로 구현하면 재밌겠다. 이러고 앉았다니까 나.
횃불?
<laughs> 예.
뭐 얘요? 얘 있는데요?
얘 있어. 어, 있어. 근데 나 그때 되게 생각이 나는 게 없었나봐. 아, 횃불 마크로 구현하면 되게 이쁘겠다 이러고 앉았어.
아니 근데 누구든 그럴 거야 아마.
아야, 여기까지 했어. 여기까지. 횃불에 뭐 좋은 재료가 있나?
예.
얘랑 얘 조합하면은 쟤 얘 얘 조합해가지고 요 나, 나무 끄떼기 위, 위에다가 요거 붙여놓고 불 붙이면 횃불 모양새 나겠다. 아, 이거 이쁘겠는데?
어, 얘네요.
이러고 있었어.
어, 얘네요. 딱 얘네요. 딱. 어, 아무리 봐도 조합하면 요렇게 나와.
<laughs>
딱. 어? 이미 완성됐어 이미.
아, 그러고 앉았어. 그리고, 그리고 이제, 아, 이거 괜찮은데? 아, 씨 하면서 혼자 되게 뿌듯해하고 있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아이템창 이렇게 둘러보다가 딱 본 거지. 아! 아. <laughs> 갑자기 기운이 쭉 빠져가지고 자러 갔습니다.
거기서 하, 하나 더 했어야 되는데. 아, 횃불 이미 있네. 그럼 빨간색 횃불을 만들어 보자 이제. 빨간색.
<laughs> 야, 거기까지 갔으면은, 어, 그, 그, 예, 그, 그, 아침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예.
대단합니다. 마플이 이렇게 멘탈 나가는 거 보기 힘듭니다 여러분들. 정말 보기 힘듭니다.
멘탈, 멘탈이 나간 건 아닌데, 어, 정신이 피폐해진 거지요.
정신이 좀 피폐해진 거는 <laughs>
되게 그, 되게 건강했어. 오, 오, 괜찮은데? 하면서. 어.
그 맵 만든 제작자는 얼마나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?
그러네요.